대표님, 그러면 요즘 싱크볼 문의 많죠?
네. 아, 엄청 많죠. 요즘에 한 이백 개 이상 하고 있어요.
주로 어떤 거 많이 설치하세요?
백조 아니면 아티잔이에요.
그럼 이제 매일매일 이 사각볼 설치하시는 당사자 분께서는 개인적으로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나요?
Let me tell 'em one time, I've been on the grind, feeling real good, yeah, all in my prime. It's about that time, say your goodbyes, 'cause ain't no match for the way that I grind, yeah, I'm all in my prime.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히 바쁘네요.
네.
자, 오늘도 여전히 열심히 싱크볼을 교체하고 계시는 예쁜 대표님이십니다.
와. 와.
왜요?
와. 때가 장난이 아닌데요.
대표님, 이번 현장은 좀 변수가 없나요?
예. 여기 지금 이게 문제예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일단 넣어봐야 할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이 선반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싱크볼이 지금 잘 들어갈지가 미지수다.
예. 이거 이제 조, 조심해야 될 게 여기 가와 부분에 이쪽, 이쪽도 그렇고 여기 멍장이라서 여기는 없는데 이거 덜렁덜렁거리죠 지금.
예.
이게 지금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이거 받쳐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이제 물 받았을 때 싱크볼 설치하고 물 받았을 때 이거 내려앉을 수가 있거든요.
아, 얘가 원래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예. 예. 네. 이쪽도 지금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일단 임시로 받쳐놨어요. 나중에 이제 좀 많이 받쳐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 네 개 지금 받쳐놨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거는 띄어가지고 저 안쪽으로 다시 이제 시공을 해주려고 하는 거죠?
네, 이제 여기 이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고정해가지고 본드 붙여야죠.
받침대로.
이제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줄 거예요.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싱크볼이 철거가 완료됐습니다. 대표님, 오늘 여기 설치하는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네. 네. 아티잔 이디유 팔오팔 제품이에요.
팔오팔.
예.
그게 이제 흔히 많이 시공하는 사이즈인 거죠?
네, 그렇죠. 거의 여기 이제 팔백오십 사이즈 제일 많이 들어가시죠. 네.
음, 팔백오십 사이즈에.
네.
대표님, 그러면 요즘 싱크볼 문의 많죠?
네. 아, 엄청 많죠. 네.
지난번 영상 삼십사만 뷰
네, 그거 덕분인지 진짜 연락 많이 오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 덕분이죠. <laughs> 네.
그러면 요즘 싱크볼, 이 사각 싱크볼 설치 현장을 많이 가시는데 주로 아티잔 제품을 많이 가세요?
네. 아니요. 아티잔도 많이 가고 백조도 많이 가고 거의 반반 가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앞쪽은 싱크볼 걸 때 브라켓이 안 들어가니까 요거를 걸러 놓은 거야.
음.
네, 요것도 나중에 여기 맞으니까 여기 같이 대주면 될 것 같네.
자, 이제 아티잔 싱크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이 돼서 오네요. 확실히 아티잔이 훨씬 더 포장 상태는 이쁜 것 같아요.
네, 포장에 힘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이제 검은 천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laughs> 네. 네. 우리 하던 대로 걸리네.
자, 이 선반 때문에 지금 싱크볼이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이 선반을 떼어내기 위해서 지금 실리콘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오. 자, 이렇게 지금 선반이 떨어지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 이제 싱크볼을 이제 넣어보는데, 오케이, 잘 들어가지죠?
네. 걸린다, 여기.
아, 저기
경첩이 걸려요.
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경첩. 자, 이 부분.
네.
거기 경첩은 왜 빼는 거예요?
아, 여기 고객님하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걸리잖아요.
음,
네, 요거만큼 딱 걸려요. 보면 얘네들도 여기서 걸리니까 깎아놨죠.
음, 싱크볼이 걸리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요거 이제 여기다 구멍 내가지고, 예, 다시 달려고요.
음.
여기 한 십 센티미터 밑에 보링 작업 해가지고 여기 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지금 경첩을 풀어내니까 사이즈가 지금 딱 맞게 지금 들어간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리폼을 해가지고 지금 싱크대 문짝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싱크대 문짝 라인 맞춰서 지금 이 변수는 이제 해결이 됐습니다. 대표님, 그럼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
그럼 이 싱크볼 이제 문의가 들어올 때 주로 고객님들이 백조를 많이 해달라고 그래요?
예.
아티잔을 많이 해달라고 그래요?
뭐 반반인데 요즘 이제 아티잔 같은 경우에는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찾으시는 것 같고, 백조는 워낙에 뭐 옛날부터 뭐 명성이 있으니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반반이에요.
대부분 고객님들께서 백조 사각싱크볼, 아티잔 사각싱크볼 이걸 잘 아시나요?
네. 몰라요. 전혀 몰라요.
음,
그냥 검색해가지고 이제 많이 나오는 거 많이 찾으시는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땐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가성비 있으면서 엠보 많이 찾으시는데, 엠보도 이제 사면 다 엠보 돼 있는 거, 백조는 다 엠보 다 돼 있거든요. 요번에 나온 고니 제품은. 그래서 그게 가격 대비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이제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엠보라는 거는, 자, 이렇게 지금 여기 울긋불긋하죠, 이 면이 이렇게. 자, 이제 일반적인 면은 이런 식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엠보가 이제 들어간 부분이에요. 이제 이게 기스가 혹은 뭐 스크래치가 조금 덜 난다고 이런 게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많이들 선호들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티잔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바닥면만 이렇게 이제 엠보가 들어갔습니다. 이따가 이제 백조 고니 제품을 보여드릴 텐데, 이제 백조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둘, 셋, 넷, 그리고 바닥까지 전부 다 엠보 요렇게 되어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자, 지금 이제 한샘 폭포수 수전 설치까지 완료됐고요. 그리고 배수통까지 설치가 됐습니다. 오케이. 잘 들어가지나요?
네. 이제 마킹하고 실리콘만 쏘면 될 것 같아요. 쪽에 안 닿게.
자, 지금 이제 마지막 단계인 이제 배관하고 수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수도 연결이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 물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무게를 실어주기 위해서. 자, 속안에 이제 물샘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휴지로 다 쌓아 놓은 상황입니다. 오케이, 물도 아주 잘 내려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아티잔 싱크볼이 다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 현장을 가서 백조 고니 제품을 설치를 할 건데 어떻게 이제 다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이제 이번 현장은 어떤 현장이에요?
예. 아, 이번 현장은 지대표에 와줘 이제 사연 보내주셔가지고 백조 고니 제품 들고 왔습니다.
음, 아까 아티잔 제품 설치해 드리고 백조 설치해 주면서 이제 비교를 해보려고 하시는 거죠?
음. 네네. <laughs>
오케이. 자, 이제 이번 현장은 여기 이렇게 엔지니어드 스톤인 상태이고요. 그리고 밑에 지금 배관 작업을 지금 한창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전을 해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오케이, 이렇게. 자, 이렇게 수전이 해체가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철거가 됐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에 있는 거는 좀 철거가 훨씬 더 쉬운 것 같네요.
네, 빨리 떼져요. 제가 떨어진 집 많이 가봤거든요. 인조는 거의 그런 거 없는데 엔지니어 스톤에 달려있는 거는 많이 떨어져 있는 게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싱크볼이 갑자기 한쪽 면이 떨어진다라든가 이제 그런 증상.
네. 네.
음, 백조 싱크볼은 이게 하얀색으로 오네요. 음. 자, 이제 지금 포장되어 있는 상태로 봤을 때는 아티잔이나 백조나 거의 비슷합니다, 현재로서는. 자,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 저기 철거한 자리에 잘 들어가는지 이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대표님, 제 말 맞죠?
네.
<laughs> 왜 한숨 쉬어? 안 쳐도 되겠네.
까야 돼.
까야 된다고? 아, 저 수전 구멍 때문에, 여기 때문에 살짝 튀어나오는 이 부분, 이
네. 네. 요만큼 까야 돼요. 왜냐면 이게 수전, 예, 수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까는 게 낫겠네. 요렇게 살짝 튀어나오는 부분 때문에 좀 여기를 갈아내야 됩니다. 자, 지금 내경 사이즈를 보니까 사십 센티미터 사백. 그러니까 이제 아티잔하고 사이즈는 같아요.
네, 똑같아.
음, 오케이. 그냥 이제 백조 고니 같은 경우는 이제 심플하고, 근데 이제 좀 더 이런 엠보 때문에 좀 더 튼튼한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고, 이제 아티잔 같은 경우는 좀 더 뭔가 이런 라인들 때문에 좀 각이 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네요. 맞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마감이 좋아요. 이런, 이런 데도 그렇고 마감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게요? 음, 이렇게. 정확히 엠보는 뭐냐면 이런, 이런 느낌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모든 면에 다 처리가 돼 있어요. 여기까지도, 그리고 바닥에. 그러니까 이제 요리를 하면서 이제 그릇이나 냄비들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제 스크래치가 나고 이제 그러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최소화 시켜주는 거죠. 자, 아무래도 이 뒷부분을 이렇게 이제 쳐내는 것보다 이렇게 이 앞부분을 이렇게 좀 쳐내서 쳐내서 최대한 싱크볼이 이렇게 이제 제 쪽으로 올 수 있게 이쪽을 쳐내기로 지금 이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쪽을 둥글었던 부분을 좀 싱크볼이 좀 더 이렇게 잘 들어올 수 있게 따낸 모습입니다.
오케이, 잘 들어가졌나요?
음, 네, 딱 좋습니다.
딱 좋아요?
네, 아까 이만큼 멀었는데 이만큼 되니까 설거지하기 편하죠.
네. 음, 시공 사이즈가 이제 딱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외형 비교를 해보자면 아티잔에 비해 이 백조 고니 제품은 일단 이 모든 사면이 다 이렇게 엠보 처리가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다 이렇게 엠보 처리가 돼 있어서 좀 이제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에 조금 더 이제 강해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도. 또 다른 점은 이제 아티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라인이 가 있죠. 이게 싱크볼 바닥이 이제 영상으로 봤을 때 평평해 보여도 이게 살짝 이게 물이 이제 잘 흘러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 이렇게 굴곡이 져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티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라인을 줘서 이제 각지게 이제 제작이 되어 있고, 이 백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라인 없이 이렇게 평평한 느낌을 주면서 이게 살짝 부드러운 굴곡을 준 것 같아요. 이제 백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는 듯 해 보이네요. 자, 이제 수전까지 연결이 돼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니 사각 싱크볼 설치 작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고객님 한번 봐보시겠어요? 네.
어, 이거 물 있어요. 조심하세요.
크고 넓어서 좋은데요?
아. <laughs> 그리고 이 물은 오늘 하루 종일 내비 두셔야 돼요.
아, 예.
이게 이제 딱 안착이 돼서 굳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외식을 하셔야 됩니다.
아,
시공 다 마무리 됐고 괜찮죠?
네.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배관 좀 더 조여주는 작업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쁘게 잘 설치됐었네요.
네, 아, 좋네요. 너무 좋은데?
그 대표님이 한 달에 싱크볼 이거 한 몇 개 정도 하시죠?
네. 저희 팀에서 한 달에 요즘에 한 이백 개 이상 하고 있어요.
주로 어떤 거 많이 설치하세요?
주로 많이 설치하는 거는 이제 백조 아니면 아티잔이에요.
이거 아니면 아티잔?
예, 아티잔. 요건 이제 백조에서 신제품이 나왔거든요.
음,
나와가지고 이제 사면 엠보에 바닥까지 이제 오면이 엠보죠. 오면이 엠보면서 가격이 이제 저렴하게 나왔어요. 예, 백조에서.
음, 아, 이게.
네.
그럼 이제 매일매일 이 사각볼 설치하시는 당사자 분께서는, 자, 이제 오늘 아티잔도 보고 백조 고니도 봤는데 개인적으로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나요?
네. 전 이거 할 것 같아요. 이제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 일단 마감이 진짜 잘 돼 있어요. 보시면, 예, 여기 이제 모서리 마감 같은 게 잘 돼 있고, 예.
음, 네. 이렇게 저렇게 소관까지도.
예. 예, 이제 전체 엠보 돼 있으니까 이제 이게 외관상으로 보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최고죠, 가격적인.
네, 맞아요.